아주 강력한 목표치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치에 도달하지 않게 약을 먹으면 열심히 매일매일 약을 드셔도 그 약의 효과를 별로 누리고 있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안녕하세요. 닥터스 체인지 윤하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지혈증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다뤘던 주제인데요. 고지혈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지만 내가 고지혈증 약을 꼭 먹어야 되는 상황인지, 또 중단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떤 약을 먹어야 되는지 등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고지혈증 약을 처방하고 고지혈증 환자분들을 관리하면서 가장 강조하고 싶었고 때로는 우려가 되고 했었던 부분에 대해서 세 가지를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고지혈증을 먹어야 될 수준의 콜레스테롤 수치인가를 판단하는 방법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고지혈증 약을 꼭 복용해야 하는 분인데 내가 부작용을 걱정해서 또는 부작용이 실제로 아닌데 내가 오해해서 부작용을 우려함으로써 꼭 먹어야 될 고지혈증 약을 임의로 중단하지 말자. 세 번째는 고지혈증 약을 먹는다고 해서 내가 충분히 목표치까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졌는지 검사를 해보지 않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환자분의 기저질환이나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어디까지 콜레스테롤 낮출 것인지의 목표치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목표치까지 도달하는지를 꼭 확인하자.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고지혈증 약을 내가 먹어야 하는가 입니다. 보통 이제 네 가지 항목을 결과지에서 보게 되는데요. 총 콜레스테롤, 그리고 저밀도 콜레스테롤, 고밀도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렇게 네 가지를 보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되겠습니다. 보통 방송이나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편하게 부르고 있는 콜레스테롤이 저밀도 콜레스테롤인데, 이 콜레스테롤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이유는 결국 동맥경화를 잘 일으켜서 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핵심 콜레스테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수치를 모두 고려하기보다는 이 저밀도 콜레스테롤에 집중해서 보시는 게 판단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보통 백삼십이라는 수치를 기준으로 높냐 낮냐를 얘기하는데, 엘디엘 콜레스테롤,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백삼십이 넘으면 정상보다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내가 높으니까 약을 먹을 것이냐, 이 판단은 조금 사람마다 case by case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만한 기저질환이 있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위험인자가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고지혈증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위험군이 아닌 저위험군에서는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육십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약을 먹을지 말지를 결정하게 되고, 아무런 기저질환이 없고 심혈관계 질환에 대한 위험인자도 없고 건강하고 젊은 분이 콜레스테롤이 높다면 백팔십, 백구십 정도 수치까지도 좀 기다려 볼 수 있고, 운동이나 생활습관 변화, 식이 변화를 주면서 좀 낮춰볼 수 있는지를 기다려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 또 백육십, 백구십 이렇게 다양한 기준으로 약을 복용할 것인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위험인자 또는 기저질환을 가지고 있는지를 같이 상의하면서 고지혈증 약을 복용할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작용으로 인한 임의 중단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약에 대한 부작용이 너무 이제 부각이 되고 널리 알려지다 보니까 꼭 드셔야 되는 분들조차도 이 부작용 때문에 내가 그만 먹을래, 아니면 시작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거는 근육통과 간 수치 상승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같이 오는 경우가 또 흔하고요. 그래서 간 수치가 올라가는지는 우리가 약을 시작하고 나서 보통 이, 삼 개월째 콜레스테롤 수치가 잘 조절되는지 보면서 함께 간 수치를 확인을 하기 때문에 간 수치가 원래 높았거나 간 질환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면 처음부터 그 이유 때문에 약을 복용 시작하지 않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육통이 생기는 경우도 흔하게 보기는 하지만 퍼센트로 하면 그렇게 많은 환자들이 근육통 때문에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을 못 먹게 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근육통이 좀 발생을 하더라도 꼭 스타틴이라고 하는 고지혈증 약을 먹어야 되는 환자분이라면 용량 조절을 최소한으로 내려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조절이 되면서 근육통은 발생하지 않는 정도의 저용량을 찾아서 복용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틴이라고 하는 약물 외에 에제티미브라고 하는 또 보조적인 약물이 이제 개발되어서 흔히 사용되고 있는데, 스타틴만큼의 효과는 아니지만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야 하는데 아무리 저용량을 스타틴을 사용을 해도 부작용이 우려가 되는 상황이라면 운동이나 식이조절 등을 열심히 하면서 또 에제티미브 단독 요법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통 또는 간수치 상승 같은 그런 부작용이 있을까봐 먹지 않거나 또는 발생했다고 해서 무조건 우리 상의 없이 중단해버리는 거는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위험할 수 있다라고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을 먹고 있어서 다 끝나는 게 아니다. 결국은 case by case로 처음에 약을 먹을지 말지를 결정했던 것처럼 내가 어떤 기저질환이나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어느 수준까지 낮출 것인가, 이 목표치가 달라집니다. 아주 다양하게 목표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나의 세팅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약을 처음 처방받을 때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이 고지혈증 말고도 고혈압, 당뇨병, 비만도, 흡연이나 음주 또는 가족이나 본인의 혈관질환 병력이나 또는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처음 목표치를 세팅을 하고 시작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처방해 주시는 주치의 선생님이 너무 많은 환자분들을 보고 있어서 그런 목표치 설정이나 이런 것들에 만약에 소홀하시다면 환자분이 먼저 여쭤봐서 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얼마까지 낮춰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물으시고 또 적절한 시기가 됐을 때 혈액검사를 하자고 먼저 여쭤봐서라도 그 목표치 도달을 꼭 달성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셔야 됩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삼십이 넘어가면 약을 먹는다, 또는 뭐 백육십이 넘으면 약을 먹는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 심혈관계 위험인자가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그 수치를 백 이하로 낮추는 걸 권장하고 있고, 당뇨병이 있으면서 이제 심혈관계 위험인자가 있으면 칠십 이하까지 낮추는 걸 권장하고 있고, 또 위험인자가 아니라 실제로 당뇨병이 있으면서 심혈관계 어떤 이벤트가 있었던 사람이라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오십오 미만까지 낮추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강력한 목표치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치에 도달하지 않게 약을 먹으면 열심히 매일매일 약을 드셔도 그 약의 효과를 별로 누리고 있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자신의 위험인자, 기저질환을 함께 주치의 선생님하고 확인하고 나의 목표치를 정확히 설정해서 그 목표치까지 도달하는 그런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처음 고지혈증 진단을 받았을 때 내가 당장 약을 먹어야 되는 케이스인지 아니면 생활습관 변화와 식이조절, 운동 등을 통해서 기다려볼 수 있는 사람인지를 먼저 확인한다. 기억하시고요. 약을 먹던 중에 또는 먹기 전에 간 수치 상승이나 또는 근육통이 우려가 돼서 약을 거부하신다든지 꼭 필요한 상황인데 상의 없이 임의 중단하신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이것도 중요한 사실이고요. 또 세 번째로 약을 이미 먹고 계시는 분이라면 꼭 목표치 설정을 해서 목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달성할 수 있는 완전한 치료를 하자. 이렇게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